저희 주식회사 비타코스는 국내 화장품 선두기업의 연구원에서의 이십오 년간의 연구 경력과 노하우, 그리고 카이스트에서의 신소재 박사과정 기초연구를 바탕으로 창의적이고 우수한 신원료와 혁신적인 신기술을 개발하여 왔으며, 현재 독일의 세계적인 화장품 회사에 비타닉스를 수출을 함으로써 주식회사 비타코스는 획기적인 비타닉스 나노바이오 신기술의 개척자 및 세계 선도기업으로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주식회사 비타코스는 비타닉스 나노바이오 신기술의 새로운 가치 창조를 통하여 인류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증진시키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